지혜가 듣기는 절대 불쾌하지 않아요. 승가부심도 없고. 자, 일단은 진짜 거의 떨어져요. 거의 절벽이에요. 예? 진짜 승가가 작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고민해봤어요. 인연을 어떻게 뭐 한번 수술대에 올려야 되나? 왜냐하면 진짜 수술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가슴이 작으면 모유수유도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게 좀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인정? 어, 인정. 자, 다른 질문. 야! 지코 형님은 여자로 태어났으면 거의 A, B, C, D, E, F, G, H, I, I컵이야. 남자인데도 A, B, C, D, E, F컵인데. 너네 어제 지, 지코 형 젖꼭지 못 봤어요? 저는 잠시 그 형님의 국가를 좀 의심했어요. 아, 이 새끼가 대한민국이 아니라 뭐 진짜 뭐 어디 뭐 이슬람불이나 뭐 어디 뭐 흑인 많은 동네 그 뭐야 뭐 그 미국? 진짜 왜냐면 흰티를 입고 물을 맞았는데 원래 하면 약간 분홍빛, 약간 조금 선한빛이 나야 되는데 진짜 거의 흑이에요. 예? 진짜 흑이에요. 저는 진짜 오징어 먹물인 줄 알았어요. 진짜 흑인이에요. 근데, 근데도 젖꼭지가 정말 커요. 원래 이제 동양인 이제 젖꼭지는 약간 저처럼 약간 좀 그래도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그래도 좀 튀어나올 듯 말듯 하면서 약간 좀 작아요. 근데 이 양반은 무슨 씨벌것, 이 양반은 무슨 그 애기가 무는 그 아시죠? 그거만큼 튀어나왔어요.